인류 및 개인의 발전은 상상에서 시작된다. 누군가의 머릿속에서 떠오른 작은 아이디어가 세상을 바꾼 사례는 무수하게 많다. 지금 나는 카페 안에서 글을 작성하고 있는데 내 앞에 있는 노트북, 아이스커피, 책상, 의자, 에어컨, 에어컨에 공급되는 전력, 조명, 유리창, 내가 입고 있는 옷과 신발 등 이 모든 것들은 원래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것들이었다. 하지만 누군가의 상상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우리는 상상력 덕분에 도구를 발명하고 문명을 건설했으며 지금은 우주를 탐험할 수 있게 되었다. 상상은 우리의 미래를 만드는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이다. 상상은 현실이 된다라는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다. 사람들은 먼저 머릿속에서 무엇을 이루고 싶은지 떠올리고 그것을 계속 상상하게 되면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게 된다. 20세기 초까지만 해도 하늘을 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다. 그러나 누군가는 하늘을 나는 상상을 하였고 그것은 현실이 되었다. 그 결과 우리는 오늘 비행기를 타고 전 세계를 여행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다면 상상을 현실로 만드는 과정에서 무엇이 중요할까? 자신이 상상한 것을 믿는 믿음이 필요하다. 상상은 때로 비현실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그것을 실현할 수 있다는 확신이 없다면 아무리 훌륭한 상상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한다. 그렇다고 아무 행동 없이 상상만 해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상상을 구체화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아이디어는 추상적이지만 그것을 실천으로 옮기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과 실행력이 있어야만 상상이 현실이 되어 나타난다. 나는 지난 2023년 가슴 뛰는 상상을 하였다. 기존의 은행으로 사용되었던 상가를 공매로 낙찰받아 그 상가 안에 임차인으로 병원을 들여야겠다는 상상이었다. 중간중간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때 과연 내가 계획한 대로 될까? 라는 의구심도 든 적이 많았지만 상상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노력과 인내를 하였고 신기하게도 결국 상상은 현실이 되었다. 이 한 번의 상상으로 직장에서 받는 월급보다 많은 월세를 받게 되었고 직장은 이제 필수가 아닌 선택이 되었다. 평소 어떤 생각과 상상을 하며 살아가느냐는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친다. 긍정적이고 창의적인 상상은 목표를 설정하고 행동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지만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상상은 행동하지 못하게 하며 발전 없는 삶을 만든다. 상상은 우리의 무의식을 만들고 그 무의식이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좌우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더 나은 미래를 꿈꾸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상상을 의식적으로 선택해야 한다. 지금 무엇을 상상하느냐에 따라 각자의 미래의 모습이 결정된다. 바로 오늘 이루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을 성취하는 행복한 상상을 해보자.